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 시내 한복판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보여드릴 토지는 이 토지예요. 이 토지는 이쪽하고 저쪽하고 두 필지의 토지입니다. 저쪽에도 도로가 붙어 있고 이쪽에도 도로가 접해 있어요. 이쪽에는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어서 바로 이렇게 널찍한 도로에 접해 있고요. 이 2차선 도로를 딱 접해 있는 이 토지예요. 현재 이 토지는 대지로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으로 저 끝까지, 저 뒤에 도로까지 접해서 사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토지가 요 앞에 토지는 68평이고 뒤에 토지는 60.9평이에요. 그러면 129평 정도 되는 거죠. 도시지역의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에 용적률은 250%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앞뒤로 두 개 다 같이 사게 되면 평당 280만 원이기 때문에 합해서 사게 되면 3억 6천입니다. 앞에 토지만 68평은 1억 9천, 뒤에 토지 61평은 1억 7천이 되는 거예요. 이쪽 주변이 터미널도 걸어가실 수 있고 군청이나 병원, 그리고 마트, 학교 이런 것들을 다 지금 걸어가실 수가 있죠. 생활권은 편리한 곳에 있는 토지인데 이쪽 토지들은 대략 350만 원에서 330만 원, 300만 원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280만 원이면 지금 최저 가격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뒤에 땅은 조금 높고요. 앞에 땅은 조금 낮습니다. 바로 요 앞에 땅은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뒤에 땅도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보여드리면 현재 농사를 짓고 계셨지만 여기는 대지로 되어 있어요. 두 개 다 대지로 되어 있어서 전용을 안 하셔도 되니까 다른 비용은 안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2차선 도로로 되어 있어서 중앙선이 되어 있는 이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렇게 다 원룸과 상가 이런 걸로 되어 있는 도심 한복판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 매물은요, 이쪽은 동쪽으로 약간 꺾인 북향이고요. 이쪽은 서쪽으로 살짝 꺾인 남향입니다. 그래서 이쪽과 이쪽 토지를 같이 사셔도 좋고 따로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룸을 지으셔서 원룸 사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상가를 지으셔도 되고 주거용 주택을 지어서 들어와서 사셔도 좋겠죠. 뒤쪽에다 집을 짓고 앞쪽에 넉넉하게 주차장이랑 정원을 가꾸시고 예쁘게 해놓으면 고급 주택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시내주택을 지어서 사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토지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